나가기 전에 다른 사람들 방 구경 중. 방 좋네요. 오늘 떠난다고 날씨도 너무 좋아요. 지금. 이 얼음잔 해줘.
핑크아이 끝.
또 사러 왔는데 왜 없죠?
요새는 토요일마다 공연을 자주 하더라고요. 열심히 공연하는지 보러 가보겠습니다.
일하기 직전 머리 대충 묶었는데 너무 심각한데요? 옷 갈아입기 완료. 결국 여기까지 왔습니다. 찾았다. 스타이 아일랜드 드디어 구매 완료했습니다. 쉬는 시간이 이제 10분밖에 안 남아서 빨리 걸었더니 너무 더워요. 오늘 런던 드럭이랑 쇼퍼스까지 렉스 총 3개를 갔으니까 너무너무 사는 게 힘들어요. 지금 막 집에 왔어요. 빨래 돌리는 중인데 배고파가지고 뭘 좀 먹어야 되는데 언니가 일하는 카페에서 준 이 도넛을 먹을 거예요. 이게 큰 게 두 가지를 아까 갖다 줬는데 그냥 초콜릿? 손 씻었습니다. 이렇게 큰 거 하나 줬고 그냥 이거 도넛 하나 줬는데 이거를 저녁으로 먹겠습니다.
아니요, 크림이 있어서 너무 맛있어요. 원래 오늘 오자마자 샐러드를 먹으려고 했는데 설거지하기도 너무 귀찮고 너무 피곤해요. 아까 A&W도 먹었는데 다르게 났을 때 이런 음식 먹어도 되는 건지 모르겠어요. 달아. 이거는 그린 티. 느끼함 가시는데 딱입니다. 오늘 카페에서 머리를 이렇게 이상하게 하고 이랬었군요. 룸메 언니가 준 마라맛입니다. 금방 뭐? 끝맛이 약간 매콤. 캐나다는 진짜 한국어만 쓰고 살라고 하면 살 수 있는 곳인 것 같아요. 제가 뉴질랜드에서 워홀 했을 때는 되게 영어 공부가 목적이었기 때문에 그냥 영어 공부만 하려고, 그래서 일하는데도 현지인이 하거나 외국인이 해서 제가 영어를 쓸 수 있는 환경에서 일을 하려고 되게 노력을 했는데, 여기는 사실 사무직 경험을 하는 걸 주 목적으로 오다 보니까 영어도 잘하면 좋겠지만 그게 목적이 아니니까 어디서 일해도 상관없다 이렇게 되니까 주변에 한국 사람들만 계속 모이게 되는 거야. 집 구할 때도 한인 사이트에서 찾게 되니까 한국인들만 더 보게 되는. 엄마랑 얼마 전에 통화를 하는데 어머니가 그러시더라고요. 너 거기서 캐나다의 또 다른 한국 아니냐. 밴쿠버는 진짜 그게 있는 것 같아요. 씻고 나왔습니다. 지금 눈에 여기 앞에 쪽이 다래끼가 날라고 해서 이 약입니다. 일회용으로 샀어요. 언제 또 다시 생길지 모르니까. 어떻게 사용하는가요? 이렇게 돌리면 완전 인공눈물 같아. 어떻게 바르는 거지? 이렇게 바르는 건가? 이런 거 맞나? 한 방울? 밖에 안 썼어요. 진짜 많이 남았는데 반도 안 쓰고 그냥 한 방울? 네.
또 써도 될 것 같은데 이 정도면? 오늘 처음으로 샴푸바 사용해봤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. 머리카락이 잘못 감아서 처음에는 엄청 엉켰는데 지금 굉장히 말리고 나니까 찰랑찰랑. 오늘 또 몸에 안 좋은 음식을 먹었더니 제가 아토피가 있어서 이렇게 피부가 빨갛게 올라와요. 안 맞으면? 아, 근데 좀 간지럽다. 간지러운데? 어떡하지? 간지럽군.
지금 새벽 2시 30분 정도 됐는데 저 뭐지? 위에 마사지기 소리가 너무 크네요. 들리시나요?
마법의 소스를 넣으면 맛이 없어질 수가 없어요. 아, 안 나와.
템플턴에 있는 아울렛에 쇼핑을 가려고 집에 나왔어요.
내렸는데 다들 저 왜 가져가는 디자인 아울렛 간지 사람 엄청 많아. 이게 더 예쁜데 얘가 더 좋아. 이게 귀여워서 너무 마음에 드는데 너무 작은 것 같아. 전 몸매와 통하고 이 아이를 골랐습니다. 이거 달라고 해야겠어. 신발들은 다 좋은데 너무 커가지고. 옷 입어볼게요. 이거는 개수가 되게 넉넉하고 예쁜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사이즈도 넉넉하고. 첫 번째 이거는 공항 근처라 맛집 하나하나 비행기를 자주 갈 수 있습니다.
이게 진짜 나초가 진짜 미쳤다. 짠.